네, 뉴스세븐 충북 함께하고 계십니다. 일곱 시 이십구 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삼십 년 전 나의 모습을 어떻게 기억하고 계시나요? 당시의 모습과 오늘을 비교해보면 아무래도 많은 생각이 들겠죠. 문화재 속에서 우리의 변천사를 확인해보는 전시회가 있습니다. 충북 문화유산 답사기 공모전, 오늘의 e-한 컷입니다.
I swear to you,
삼십오 년 전에는 이게 그대로 갈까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정말 너무나도 이렇게 태풍과 비바람도 이겨내고 어, 건장하게 서 있는 모습을 보니까 꼭 우리 부부 같았어요.
all my life I will live for you. We will make it through. Forever we will be together, you and me. Mm, when I hold you, nothing can compare. With all of my heart, you know I'll always be right there.